I'm a dog walker in New York City. I take 'em on a stroll along the only green I see. We sleep at the movies and we get a bite to eat. We roll round the subway to the street. I'm a dog walker in LA, baby. We climb up to the Hollywood sign and we cry out to the sea. We send out letters to our friends atop the trees. Their quiet has us writing another tune. Don't know where we're going. We'll keep singing till we do. Bill far from here, till we make it back to you. I'm a dog walker in Nashville, Tennessee. We pour these words across the page. I think they're pretty neat. To play 'em for the panelists and a screen that counts for me, defining what it means to succeed. Don't know where we're going. We'll keep singing till we do. Bill far from here.
저는 이제 여기서 차 마시고 백야드 빌더에 가고 있어요. 거기서 소모임 만드는 거 좀 찍고, 그리고 커피 좀 마시려고 했는데 차 전문점이더라고요. 그리고 촬영한 게 목소리가 다 안 들어갔어요. 지금 이것도 들어갈련지 잘 모르겠다. 여기 내가 좋아하는 도로다.
이제 도착했습니다. 백야드 빌더. 네, 두 번째 만에 와요. 여러분, 백야드 빌더에서 지금 이렇게 고글 이쁜 거 하나 사고, 그리고 소모임도 하나 만들었어요. 이거 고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전에 선글라스 그 고글 샀던 거는 바람이 송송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눈이 좀 시려웠는데 바람 들어와? 나 안 들어오는데 꽉 눌러. 꽉 눌러. 이거 솜이 피부에 닿게 꽉 눌러줘.
근데 이게 옆에도 이렇게 시야를 확보할 수 있게 이렇게 보이네요. 괜찮은 것 같다. 잘 어울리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소모임은 일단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제가 운영을 어떻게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운영을 하면서 내용도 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낮에 진짜 따뜻했는데 저녁 되니까 조금 쌀쌀해지긴 하네. 이럴 때 진짜 감기 조심해야지. 아, 그쵸? 오, 고글 너무 맘에 들어. 맘에 들어. 이거는 변색 고글이 아니에요. 그냥 조금 싼 걸로, 변색 안 되는 걸로 하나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캐너다! <laughs> 안녕. 나 부캐너 라이더분이랑 인사했어. <laughs> 내 거랑 똑같은 무광 부캐너네. 아, 옆으로 갈 수 있으면 가는데. 여러분, 카메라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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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꺼졌다가 켜졌다가 혼자 멋대로 꺼지네요. 그리고 마이크도 이게 두 번 작업하기 싫어서 어댑터를 따로 샀는데 이것도 잘 안 들어가요, 소리가. 이게 라이딩 하면서 그 소리 때문에 안 들어가는 건지 아예 잘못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네. 일단 오늘은 이렇게 고글도 샀고 소모임도 만들었고 오늘의 하루는 끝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이것도 소리가 들어갈란가? 뿅!